케인, 밍스, 스톤스 들어와 있고요. 분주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먼 쪽으로 넘겼습니다.
또, 야!
헤딩! 아!
골대 맞았어요.
골대 맞았어요! 아쉬운 찬스가 날아가는 잉글랜드입니다.
야, 지금 스톤스였나요? 수비진에 아주 높이 타점 높은 그런 헤더였는데
아, 수비진들 사이에서 아주 멋진 점프를 보여줬던 잉글랜드. 자, 일단 공 내보냅니다. 아, 존 스톤스. 수비 숲 사이에서 펄쩍 뛰어 올랐어요.
정말 네, 그렇습니다.
위치 선정 기가 막혔습니다.
뒤쪽에서 스피드가 약간 좀 붙어있는 상황에서 완벽한 헤더, 지금 프리헤더였거든요.
네. 자, 이렇게 보니까 또 프리헤더 치고는 아쉽네요.
그렇네요. 네.
앞쪽이 완전히 열려 있었는데 하필이면 골대를 강타하고 말았습니다.
지금 점프를 좀 일찍 해서 좀 정점에서 내려오는 과정에서 좀 머리에 좀 맞춘 느낌이 좀 있고요.
아, 이 정도의 프리헤더 점프력을 보여주고도 아쉽게 방향이 포스트 쪽이었습니다.
네. 자, 뒤에서 쇄도를 하면서 헤더를 했기 때문에 어, 뭐 해리케인 선수에게 많이 수비진들이 집중이 돼 있는 사이에
자, 이번 대회 뭐 통틀어서 전후반 합쳐서 가장 적은 추가 시간인데요.
아, 네. <laughs>
접근합니다. 그릴리시. 자, 다시 한번 뚫어냈고요. 래시포드는 좀처럼 터치하지 못합니다. 자, 바깥쪽으로 잘 밀어줬습니다. 조니치. 그대로 라이스가 제임스에게 넘겼어요. 걸렸나요? 슛!
자, 회전!
다시 한번.
공격, 어, 열리나요?
아, 떨어졌어요. 그대로 슛! 아, 걷어냅니다.
야!
마지막 순간 슈팅 기회를 갖지 못하는 잉글랜드.
야, 이게 축구인가 싶을 만큼 정말 좁은 공간에 많은 선수들이 공을 하나를 둘러싸고 에워싸 있었는데요.
네. 아, 거의 럭비를 보는 듯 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공을 거의 끌어안고 있었던 양팀입니다. 네. 완전히 스크럼 상황이 됐었는데요.
어우, 네.
아, 마지막 순간 걷어낸 것은 존 맥긴이었습니다. 자, 럭비인지 축구인지 분간이 안 되는 추가 시간의 상황. 스콧 맥토미니 선수가 피지컬로 그냥 버텨냈습니다.
자, 선수들 부상을 조심해야 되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그만큼 실